혹시 나만 아는 묘한 냄새 느껴보셨나요? 샤워에도 가시지 않는 그 풀냄새, 기름냄새. 이건 위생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중년 체취의 주범, 노넨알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지가 산화하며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하지만 생활 습관만 바꿔도 확 줄어듭니다. 첫 번째, 잊지 마세요. 땀이 가장 잘 차는 배꼽, 귀 뒤, 겨드랑이, 사타구니는 꼭 따로 씻어주세요. 두 번째, 샤워 후에는 피부와 머리카락을 완전히 말리세요. 습기가 남아있으면 냄새 유발균이 쉽게 증식합니다. 세 번째, 베개 이불, 속옷은 햇볕에 자주 말려주세요. 네 번째, 옷은 통기성 좋은 소재를 선택해주세요. 다섯 번째, 강한 향으로 덮으려 하지 말고 피부 밸런스를 맞춰주는 약산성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잠깐! 만약 체취가 갑자기 과일향, 암모니아 냄새, 단내처럼 변했다면 당뇨, 심부전, 간 기능 저하의 건강 신호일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노넨알, 이젠 걱정 끝! 오늘부터 이 5가지 습관으로 상쾌하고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되찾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누르고 꿀팁 저장하세요.